한 주간의 묵상. 당신은 광야길을 걷게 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실까요? 그것은 우리를 겸손하게 하기 위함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앙은 겸손한 마음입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이렇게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더니 나마다 엿을 불말과 불곰으로 지키시는 놀라운 은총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왜 우리에게 고난의 광야를 걷게 하십니까? 영원한 하늘나라를 주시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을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민수기 6장 24절 26절 말씀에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되게 하시려고 혹여 광야길을 걷게 할지라도 불평하지 말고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담대하게 이겨내야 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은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신명기 8장 2절 말씀. 아멘. 행복한 명언. 고난이 주는 교훈. 파도가 바위를 희롱하듯이 고난을 희롱해 봅시다. 원숭이가 나무를 타는 것을 낙으로 삼듯이 우리도 고난을 담대한 마음으로 극복해 봅시다. 만일 곡예사가 위험천만한 밧줄을 타지 않고 평탄한 대로를 걷는다면 누가 갈채를 보내겠습니까? 매화꽃은 설한풍 속에서 꽃을 피우기에 갈채를 받습니다. 공기의 저항이 있으므로 비행기는 날 수 있고 타이어의 마찰이 있으므로 자동차는 달릴 수 있습니다. 저항이 없는 전류와 낙차가 없는 물은 역경이 없으므로 제 구실을 못합니다. 고난에 직면할 때 우리는 비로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우리를 정금이 되게 하는 축복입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 119편 67절 71절 말씀. 아멘.